성급함은 아닌 것 같고, 최악의 대처는, 뭘까?
<laughs> 어렵죠?
이 세 개 다 최악인 것 같은데? 잘해주는 것도 최악이고, 그냥 헤어지는 것도 최악이고, 그냥 기다리는 것도 최악인 것 같은데?
이거 어렵게. 그지? 오, 다 최악이야.
<laughs> 저는 2번, 잘해줌.
아, 땡. 한 번만 더 얘기해주겠어.
아니에요? 그러면 3번.
땡. <laughs> 잠깐만, 이게 어렵다니까. 자, 이게 뭐냐면, 기다림이야, 기다림.
<laughs> 기다림. 기다림.
기다리는 게 최악이야.
어,
오늘의 주제는 배우자 바람의 가장 최악의 대처는 뭐뭐뭐다.
음,
그러니까 배우자가 바람 폈는데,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대처는 뭐냐면, 최악의 대처라는 건 뭐냐면, 그 배우자 바람, 그러니까 나의 배우자가 바람 폈을 때, 그러니까 아내분이나 남편분이 이제 갖고 있는 어떤 행동하는 것 또는 어떤 갖고 있는 마음, 이걸 말하는 거예요.
네. 음, 음. 네. 네. 네.
기다리는 게 최악이야. 가만 손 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.
어, 음.
근데 옛날 사람들, 뭐 특히 옛날 우리 부모 세대들이나 옛날 사람들은 기다리라고 많이 좋아하지. 아, 이제 있어봐라.
네네네.
저러다가 만다 돌아.
맞아요.
절대 그런 경우 없습니다. 바람은 권태기가 없습니다.
네네네.
기다리는 건 최악이야. 기다리면 더 깊어지고, 골든타임을 제가, 골든타임을 놓친다 그러는 거거든.
음. 음.
이 기다리면은 일단 바람 증거까지 잡았는데, 내 남편이나 내 아내가 정리한다고 거짓말, 그렇게 하는 바람에 또 기다리는 것도 포함된 거죠.
네. 네네네. 음. 네.
어쨌든 기다리는 거는 단점만 있어. 장점이 없어요.
단점만 있어요. 네.